경매는 왜 해야 되는 거죠?
어, 내가 돈을 버는 목적도 중요하지만 기본 상식으로 알아야 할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혼자 계시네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 뒤숭숭하죠. 사람들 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도 거리두기 일환으로 치 못하게 저 혼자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주제를 가지고 콘텐츠를 이어가실 건가요?
지지옥션에서 책을 하나 발간을 했는데요. 빅데이터 경매 분석이라는 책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한번 파고 들어가 볼 그럴 생각입니다.
빅데이터로 경매를 분석한다고요?
어, 우리가 부동산을 투자할 때 답은 현장에 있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었죠. 어, 물론 맞습니다. 현장에 답이 있는데 우리가 무조건 발품을 판다고 해서 현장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요즘에는 뭐 인터넷도 발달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전에 여러분들이 손품을 좀 파셔야 돼요. 어떤 부분에 조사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좀 검색하시고 가면 여러분들이 좀 더 정확한 답을 찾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손품이라는 게 인터넷 검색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인터넷 검색도 있고요. 정부에서 뭐 통계자료나 여러 가지 프롭테크에 관련된 이런 사이트나 모바일 웹 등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해서 부동산을 사전에 조사하는 그런 방법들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강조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그 책은 누가 쓰신 거죠?
그 와이에스 퍼스트 스텝이라는 법인의 그 대표인 최윤석 대표가 어, 지으신 책입니다.
어, 그럼 경매 전문가이신 건가요?
네, 이분 이력이 좀 특이해요. 병원에서 임상병리사로 근무를 하셨던 분이신데 처음부터 이렇게 경매를 투자를 목적으로 하셨던 분은 아니고 하나하나씩 투자를 하다가 전업을 해서 전문적인 경매 투자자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이시죠.
유튜브도 운영하시나 봐요.
유튜브와 네이버 티비에 집샘티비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데요. 뭐 경매 강사로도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저자분도 그랬듯이 부동산 경매는 겸업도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본업이 있고 겸업으로 부동산 투자를 한다는 게 뭐 쉬운 일은 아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겸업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저자의 겸업 노하우도 담겨져 있나요?
겸업으로 부동산 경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이 담겨있는 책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그 책만 파면 실전 경매 투자도 가능한 건가요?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뭐 여러분들이 이 책만 봐도 실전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녹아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어떤 구성이길래 가능한 거죠?
각 뭐 부동산 용도별, 그리고 종목별, 뭐 아파트면 아파트, 다세대면 다세대, 토지면 토지, 각 부동산 종목별로 분석을 알기 쉽게 정리해 놓은 그런 책입니다.
모든 책이 다 알기 쉽게 적어놨다고 하지 어렵게 썼다고는 하지 않잖아요.
음.
근데 뭐 막상 책을 읽어보면 무슨 말인지 모르는 책들도 많던데 이 책은 어떤가요?
음.
어, 여러분들이 이 시중에 나와 있는 부동산 관련 책, 특히 뭐 경매 관련 책을 보시면 뭐 내가 얼마를 벌었다, 뭐 몇십억을 벌었다, 뭐 이런 책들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책 보시면은 좀 약간 허황된 내용도 상당히 많고요. 실질적으로 알맹이가 없는 그런 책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읽어보니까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세부적으로 알기 쉽게 나와 있는 책이라서 뭐 여러분들이 충분히 활용하기에 좋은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책만의 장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최윤석 대표의 그 노하우를 우리가 그대로 녹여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어떤 의미죠?
다른 책처럼 성공 사례 뭐 이런 것만 이렇게 쭉 나열하듯이 그런 책이 아니고요. 나만의 어떤 성공 방식을 고안해낼 수 있게 하는 그런 책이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물고기를 잡고 싶어요. 그런데 물고기를 하나하나 잡아다가 이렇게 어항에 넣어주는 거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직접 낚시를 가서 어디를 어떻게 공략하고 찌를 어떻게 달고 내가 물고기를 직접 잡을 수 있는 그런 방법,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저는 이 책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그런 스킬, 방법 등을 터득할 수 있는 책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전에 경매는 왜 해야 되는 거죠?
돈을 벌기 위해서 경매를 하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피해도 볼 수가 있거든요.
어떤 피해가 있죠?
내가 임차인인데 어느 날 내가 살고 있는 집이 경매로 넘어갔다. 자, 이랬을 때 내가 어느 정도 경매 절차를 알고 관련 법을 알고 있는 사람과 전혀 그런 것들을 모르고 당하는 사람은 정말 천지 차이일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내가 돈을 버는 목적 꼭 그게 아니더라도 기본 상식으로 알아야 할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음, 투자적 관점만이 아니라 상식으로 알아놔야 된다?
그렇죠.
제가 경매를 몰라서 당할 수 있는 피해, 어떤 사례들이 있죠?
음, 내가 지금 전입신고를 하고 보증금 뭐 일억짜리 전세로 들어가는데 그 집은 삼억인데 근저당권이 뭐 이억 원이 있다. 이랬을 때는 경매 절차에서 내 보증금을 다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소개하고 있는 이 책, 물론 제가 저자는 아니어서 이렇게 소개하는 게 맞는가 싶기도 <laughs> 합니다만, 아, 농담이고요. 아무튼 뭐 잘 정리된 책이니까 이 책을 같이 통해서 같이 한번 얘기하시면서 궁금한 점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답변도 드릴 거고요. 부동산에 관한 이슈가 있다면 즉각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할 겁니다.
앞으로 기대해봐도 될까요?
그럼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건가요?
좋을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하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셔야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알림 설정도 해야 돼요.
음, 알림 설정도 하랍니다, 피디가. <laughs>